운동신경의 마비가 있는지, 회복이 되는지, 회복이 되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지는지를 확인해 보고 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비수술적 치료든 수술적 치료든 빠르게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도림 서울정형외과 김동환입니다. 아무래도 허리디스크 진단을 받게 되면 많이 놀라기 마련인데, 보통 허리디스크 하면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많이 박혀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들로 첫 번째로는 이제 주변 사람들이 허리디스크 수술을 하였다라는 이야기 자체가 인상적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도 있을 거고, 디스크가 터졌기 때문에 수술을 할 때 그런 설명들 때문에 허리디스크가 터지게 되면, 손상이 되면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24년도, 25년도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허리디스크 환자들에 있어서 수술이 필요한 환자들은 조금 제한이 된다. 보통은 한 10% 이내에서 수술이 필요하고, 나머지 90%에서는 수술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기능 회복이나 증상 회복이 된다라는 보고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허리디스크 진단을 받았다고 무조건 수술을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걸 본인이 결정하기보다는 진단을 받고 동반되는 문제가 있는지를 병원에서 확인하고 난 다음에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허리디스크 환자들에 있어서 수술이 가장 필요한 경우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허리디스크 환자들에 있어서 응급상황이라고 이야기하는 마미증후군, 말총증후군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허리디스크에 있어서 소변 쪽으로 가는 방광이나 이제 항문 쪽으로 가는 신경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심하게 눌리게 되면 대소변이나 요실금처럼 계속 소변이 좀 잘 안 나온다든가 아니면 많이 샌다든가, 대변도 마찬가지로 새는 경우에 있어서 빠르게 24시간 내에 기능을 회복하지 않으면 방광이라든가 항문 쪽에 기능을 소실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환자들에게 아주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들이 있다고 하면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보통 이 허리디스크 문제가 생겼을 때 마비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각적으로 좀 둔한 경우는 회복이 좀 되는 경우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발이라든가 발목이라든가 무릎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근력이 떨어지게 된다고 하면 그런 게 오래되면 신경적 기능이 회복된다고 하더라도 근육이 마비가 오래되면 근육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의 마비, 운동신경의 마비가 오래된다고 하면 빨리 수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수술적 치료로 충분히 치료를 하였지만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을 빨리 해야 되는데 수술을 미루게 되면 어떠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은 앞서 이야기 드렸던 마미증후군, 방광이라든가 항문 쪽에 기능 문제가 생긴 경우에 있어서는 빠르게 24시간 내에 빨리 수술을 해서 기능을 회복을 시켜야지, 안 그러면 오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히 방광 근육 같은 경우는 오래 이완이 되게 되면 소변을 볼 때 계속 문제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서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운동신경 같은 경우도 오래 마비가 생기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회복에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운동신경의 마비가 있는지, 회복이 되는지, 회복이 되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지는지를 확인해 보고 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외의 부분들에 있어서는 보통 감각신경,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그걸로 저림 증상을 유발할 수 있고, 이러한 통증들이 만성 통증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이 염증을 잡아주는 치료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런 비수술적 치료, 보통은 주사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러한 치료를 해도 호전이 없을 때는 급성기 통증이 만성 통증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극이 없더라도 계속 통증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비수술적 치료든 수술적 치료든 빠르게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환자분들의 직업적인 환경 그리고 주변 환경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급하게 여행을 가야 된다든가 아니면 업무적으로 급한 일들이 있을 때, 그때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분들의 그 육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직업적이나 환경적인 문제도 같이 고려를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수술적 치료가 아니라 비수술적 치료로 가능한 경우에 있어서는 첫 번째로는 운동신경의 마비가 없고 저림 증상이 지속이 되고 움직이기 힘들 정도의 통증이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비수술적 치료 10% 이내에 있어서는 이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가 2년에서는 장기적인 결과가 거의 동일하다는 보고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통증만 가지고 바로 수술을 하기보다는 비수술적 치료, 주사치료라든가 운동치료 같은 걸 통해서 강화를 해주신다고 하면 충분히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의 의지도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허리 디스크가 터지는 경우는 잘못된 자세, 그리고 근력의 부족, 이러한 것들이 동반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들이 교정되지 않는다면 반복적으로 다시 증상이 재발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들을 정확하게 고치지 않는다면 비수술적 치료라도 재발이 계속 생기면서 결국은 악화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충분한 의지, 그리고 의료진들의 가깝게 지켜보면서 적절한 치료가 동반이 된다고 하면 수술적 치료 없이 디스크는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고 디스크로 인한 통증 없이 일반적인 생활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도림 서울정형외과 김동환이었습니다.